예, 우선 그러면 예산 심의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보고를 잘 보셨고 2021년 결산과 2022년 예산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잘 참조해 보시고 현재 이월금이 47,999불 맞습니까?
예.
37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혹시 질문사항이나 이의사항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아까 허인준 목사님이 잠시 말씀하셨던 이 사무총장님 그 사례가 조금 더 인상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건의를 드립니다.
예, 건의에 동의가 있으십니까?
동의합니다.
예, 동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의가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예, 그러면 아까 한 5% 인상을 <laughs> 말씀하셨는데, 예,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이제 말씀 주시고 잘 모르겠어요.
그럼 제가 참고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죠.
원래 이제 우리 김준현 목사 사무총장님이 풀타임으로 처음 시작을 하셨는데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 잘 모르실 거예요. 그 AYC가 재정적으로 엄청나게 어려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한 6년 전 얘기죠. 그때 짧게 얘기하면 AY 청소년센터의 카피 머신에 대한 문제로 회사에서 소송을 걸어서 거의 2만 불의 돈을 페이하지 않으면 어려운 상황이어서 그것을 갖고 그리고 후원금이 줄어드는 바람에 사무총장님을 해프타임으로 저희가 사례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AYC가 조금 더 좀 예산이 확보가 되면 다시 조금 인상해 드리는 그 전제 조건으로 우리 사무총장님이 받아주셨는데 그 이후로 한 번도 인상이 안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인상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대개 어느 정도 인상을
<laughs> 그거는
그 전에 그러면 그 내리기 전에 어느 정도 됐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시나요, 사무총장님? 본인도 기억 못하실 것 같은데요. 그거는 이사장님하고 임원회에서 조금 5%는 아니고요. 그 우리 예산에 맞게 다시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최소한 좀 10%에서 20% 정도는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
예, 우리 신임 이사장님이 이제 갑자기 지금 이제 잘 내용을 모르시니까요.
예.
저희 그 이사회에서 논의를 해서 이렇게 적정한 우리 예산과 또 이렇게 비례해서 이렇게 우리 또 대표 신임 대표 목사님이랑 의논을 해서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예, 좋습니다.
예.
지금 당장 뭐 어떤 퍼센테이지를 지금 따지거나 이런 것보다
예.
예, 예.
허락이요.
차후로 신임 대표 목사님이랑 또 우리 이사장님이랑 우리 이사들이 같이 의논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러면 그거는 차후 그렇게 의논해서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장.
예.
이게 문서를 확실히 해놔야 되기 때문에요.
예.
그냥 지나가면 또 언제 그랬냐 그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논의해서 결정하는 대로 즉시 지불하기로 하자 이렇게 써놓으셔야 되는데 누가 대표님께서 그렇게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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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렇게 통과가 됐으니까 결정이 되는 대로 우리 말씀하신 대로 결정이 되는 대로 즉시 그렇게 시행하기로 하자. 그렇게 해주셔야 이게 예산이 들어가요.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지금 누가 기록을 하고 계십니까?
네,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산 심의 그것을 추가해서 어떻게 통과하도록 할까요?
네,
동의하겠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예, 동의 있습니다.
제청합니다.
제청합니다. 예, 이의 있으십니까? 예, 없으시면 예, 그대로 거기에 추가된 것으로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혹시 신안건 지금 급한 문제가 있으십니까?
지금 부이사장님하고 네, 임원들이 아직 뽑히지가 않았는데요. 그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회계, 서기, 네.
이걸 바로 총회에서 하는 거예요.
네, 원래는
원래 총회에서 다 뽑습니까?
네, 네.
그러면 우리 아직 총장님 <laughs> 오셔가지고 그 마저 그 선거를 다 치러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직 다 여기 계시지 않고 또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 이사장님과 저 대표에게 그리고 사무총장님에게 일임해 주시면 다음 우리 이사회 때
허락이요. 예.
부이사장님 또 그다음에 서기회계 이렇게.
예, 찬성입니다.
예, 찬성입니다.
예, 이의 있으십니까? 예, 없으시면 우리 그렇게 하도록 통과되었습니다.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